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처음부터 헤어질 생각으로 만나는 여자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남자들이 이렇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정말 연애 경험이 전무하거나 수년 동안 연애를 쉬었거나 아니면 정말 연애에 대한 눈치와 센스가 조금도 없는 남자를 제외하면 상당수의 남자들은 여자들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연애 초부터 그리 깊어지지 않을 마음으로 어쩌면 언젠가 헤어질 생각으로 연애를 이어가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만나는 경로예요. 요즘은 확실히 예전보다는 개방적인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도 다 하니까 나도 인스타나 어플이나 오픈 채팅방이나 헌팅 술집 같은 곳에서 이성을 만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근데 정말 진지하게 이런 경로를 통해서 정말 운명의 짝을 찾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남의 일이야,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이게 정말 나의 일이 됐을 때는 진지한 만남을 가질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겠냐는 거죠. 내가 정말 살면서 앞서 말했던 경로를 처음 접해봤고 그렇게 처음 해본 두 사람이서 만나게 됐고 그 길로 둘이 쭉 잘 만나는 경우도 소수이지만 존재하기는 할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은 호기심과 어떤 목적을 갖고 시작해요. 그리고 앞선 경로의 공통점은 내가 익명성을 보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음만 먹으면 이름이나 사는 곳, 직업 등등 바꿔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익명성이라는 그늘 뒤에 숨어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더 나아가서는 만약 안 좋은 이미지를 보여도 내 사회적인 평판이 무너질 일이 드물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마음속 어딘가에 이끌리고 있는 자극적인 도파민에 이끌려서 이런 것들을 시도를 해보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특히나 남자 입장에서 솔직해 볼까요? 다 알아요, 남자들은. 이런 경로를 통해서 연애를 하려는 목적이 뭔지. 근데 우리가 이런 경로를 통해서 만났다면 목적 있는 남자들이 있는 공간에서 그 남자들에게 기회를 준 여자를 내가 만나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만남의 시작부터 신뢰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뭔가 가벼울 수도 있다는 그런 느낌이 기저에 깔려 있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다음으로 두 번째는 본인이 먼저 나서서 결혼 생각이 없다고 말하는 여자입니다. 남녀가 나이를 불문하고 만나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근데 이런 대화 속에서 여자가 먼저 나서서 나는 결혼 생각이 없어 라고 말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특히 이런 말을 할 때의 뉘앙스가 이 여자는 정말 자신의 미래 배우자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이 남자에게 결혼이라는 말을 쉽게 꺼내면 안 될 것 같고 당장 우리 사이에서 결혼 이야기를 거론하는 건 조금 이르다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여자들이 있는 반면에 나는 아직 한창 더 놀아야 되고 쉬어야 되고 정말 계획 없이 사는 듯한 느낌을 주는 여자가 나는 결혼 생각 없어, 안 할 거야, 할 수 있으면 하고 해도 한 5년 뒤, 10년 뒤에 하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는 여자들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99% 남자들이 헤어질 생각으로 만나다가 떠납니다. 만약 남자도 경제적으로나 내적으로나 결혼할 준비가 안 된 상태라면 여자가 먼저 저렇게 말을 해줬기 때문에 내심 속으로는 아, 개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자의 저런 식의 발언을 듣는 순간부터 나는 이제부터 이 연애에 책임을 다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즐기고 놀기만 하면 되는 연애라고 확정이 지어지거든요. 반대로 내가 결혼 생각이 있는 남자라고 할지라도 여자가 정말 결혼에 대해서 쉽게 가볍게 짧게 생각하는 그런 태도를 보게 되면 이런 여자랑 결혼하면 내가 정말 거덜나겠다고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도 아직 결혼 생각이 없더라도 아직은 생각 중이야 또는 나름대로 가끔 생각은 하고 있어 이 정도로 대답을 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해야 꾸준하게 남자에게 괜찮은 대우를 받을 수 있어요. 이어서 세 번째로는 인스타 충이라고 하죠. 삶 자체가 폼생폼사인 여자입니다. 제 아무리 한국이 외모지상주의라고 해도 자신의 삶의 패턴이 전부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집중된 삶을 사는 여자들이 있어요. 놀러 다니는 거, 마시는 거, 유행이라는 유행은 다 따라하는 것 등등. 또 이런 여자들이 하는 말들 중에 하나가 안 그래도 본인의 이미지가 폼생폼사에 가까운데 남자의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신은 여행 취향, 패션 취향, 놀러 다니는 거, 먹는 것에 대한 취향 이런 것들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 여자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남자들은 적당히 즐길 거 즐기다가 헤어질 생각으로 만나요. 기껏 본인이 추구하는 가치관이라는 게 전부 다 외적인 요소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주변에 말을 하고 다니는 모습을 보면 사람이 정말 가볍게 느껴질 수 있어요. 남자가 정말 예쁜 여자만 좋아하고 정말 놀고 즐기는 거에만 꽂혀있는 나이대 그런 시기가 있기는 합니다. 그럴 때는 비교적 조금 더 오래 만날 수도 있겠죠. 그런데 30대가 넘어가면 30대가 아니더라도 20대 후반만 돼도 이런 느낌이 나는 여자들은 남자에게 정말 소중하고 애틋한 대우를 받기란 정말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면 돼요. 마지막으로는 동거입니다. 정말 주위를 봐도 알게 모르게 조용하게 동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동거하는 사이치고 잘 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솔직하게 요즘은 사회가 어려운 부분이 많다 보니까 특히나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랑 동거를 하게 되는 게 연애하면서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남자들이 이 여자를 진지하게 생각을 해서 다 동거를 할까요? 그게 아니죠. 남자 입장에서는 동거를 하면 모든 부분에서 다 이득이기 때문에 동거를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거를 시작했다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만난 지 한 달, 한 달도 아니죠. 일주일도 안 됐는데 자연스럽게 동거를 시작했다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각자 자취방에서 살던 사람들이라면 한 집으로 옮기면 자취방 월세도 반으로 줄어들고 이 과정에서 아무런 책임도 들지 않고 큰 돈이 지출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모든 방면에서 최고의 가성비가 바로 동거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이 여자랑 동거를 하면서 이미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굳이 결혼할 이유를 찾지도 못하겠고 이미 이 관계 속에서의 최고점을 다 봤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무언가를 하고 싶은 생각도 안 들기도 해요. 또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상대방이 자취생활을 오래 했던 사람이고 나랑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나랑 동거를 시작했던 여자라고 하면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내가 첫 동거 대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이건 남녀를 떠나서 내가 만나는 사람이 동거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고 만나는 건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렇다고 뒤늦게 알았다고 해도 마음의 찜찜함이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물론 진짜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다 극복할 수 있는 찐사랑에 가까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애초에 우리가 아무것도 없을 때부터 시작해서 결혼 전제로 만나면서 서로 생산적인 삶을 살면서 배달 음식도 절제하고 월세도 줄이고 월급도 정말 빡빡하게 잘 모아나가고 이런 목적으로 정말 예쁘게 만나다가 동거를 해서 결혼을 하고 아기까지 낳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건 정말 찐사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이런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여자 입장에서도 남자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면 절대로 내 방을 쉽게 내주지 마세요. 만약 동거를 하더라도 정말 이 남자가 1, 2년 내로 나를 책임질 수 있는 남자인지 아니면 최소한의 준비라도 된 남자인지를 확인을 하고 정말 이 남자가 딱 1년만 나랑 동거를 하고 나에게 청혼을 하겠다, 이 정도의 태도를 보이는 남자라고 하면 같이 해도 되죠. 근데 남자도 결혼 생각이 없고 여자도 애초에 나도 결혼 생각 없어, 그러니까 우리 같이 살자, 이렇게 만나는 경우에 99% 헤어진다는 거예요. 나는 헤어져도 상관없고 또 다른 남자랑 살면 된다, 이게 나쁘지만은 않다라고 하시면 할 말이 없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감정이 깊어지고 사랑이 싹 트다 보면 욕심이라는 게 생기기 때문에 뒤늦게 헤어질수록 반드시 남자보다는 여자가 큰 손해를 보게 되는 상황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진지하게 같이 사는 것까지 고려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당장의 감정보다는 향후 1, 2년 이후, 2, 3년 이후에 미래를 생각하면서 조금은 더 현실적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